위한 원내대표 간 협상이 시작됩니다. 저는 누누이 말씀드린 대로 초부자 감세 철회, 위법 시행령과 낭비성 예산의 감액, 따뜻한 민생 예산 확충이라는 대원칙에 입각해 협상에 임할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와 여당의 예산안 원칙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하겠다는 것인지 정부 예산안 어디를 들여다봐도 정부의 국정 기조가 보이지 않습니다. 말로는 긴축 재정을 한다면서 실체는 민생 예산을 깎고 초부자 감세로 특정 계층 몰아주기를 하겠다는 예산입니다. 복지 지출은 늘고 초부자 감세로 세수가 줄어드는데 어떻게 건전재정을 실현하겠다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낭비성 예산 줄였다길래 들여다보니 저소득 주거 취약계층, 청년을 위한 내일 채무공제, 공공형 노인 일자리 등 민생 예산만 줄줄이 감축입니다. 서민은 없고 윤심만 가득한 사심 예산입니다. 경제 위기 앞에 민생 예산 증액은 당연한 국민 상식입니다. 정부 여당이 민주당과 국민의 요구를 전폭적으로 수용하면 예산안 처리는 당장이라도 가능합니다. 국민의 속타는 심정을 정부 여당이 조금이라도 이해한다면 예산안을 이상민 장관 문책과 연계시키는 정략은 멈춰야 하며 문제투성인 정부 원안의 사수만 고집하면서 시간을 끌 게 아니라 과감한 조정과 양보로 예산 협상을 조속히 타결해야 할 것입니다.